예루살렘은 세상에서 가장 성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성전이 있고 날마다 하나님께 올려지는 제사, 양과 염소와 소가 낭자하게 피를 흘리며 죽어가고 하나님의 죄 용서의 은혜가 선포되는 장소, 유일한, 세계가 그렇게 넓고 큰 도시들이 많아도 예루살렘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는 장소였습니다. 축복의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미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종교 지도자들과 또한 그것을 추앙하고 추종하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날마다 모여드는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바로 이 당신이 임재하고 사람을 만나주는 이 성스러운 예루살렘과 유대를 밭을 갈아엎듯이 다 갈아엎어버리겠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그곳이 잘못 건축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공평과 정직으로 예루살렘을 건축하기를 원하셨는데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을 피와 죄악으로 건축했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근대화 발전사 속에서 부실 공사에 관한 부분들을 어제 아침에도 잠시 언급을 했지만 그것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송탄에 있는 모 아파트가 건축을 하고 대단위 단지의 큰 아파트인데, 그리고 우리나라의 유명한 기업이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꼭대기층에서 물이 새는데 그게 저 밑에 일 층까지 무려 거의 이십 층이 다 물이 줄줄줄줄 새어서 한참 방송에도 나오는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전한 시공 공사가 없습니다. 다 집마다 어떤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어떤 아파트는, 수지 쪽에 있는 어떤 아파트는 공사를 하느라고 리모델링을 좀 하기 위해서 벽을 좀 뜯어냈는데 그 안에 온갖 건설용 쓰레기를 다 집어넣고 콘크리트를 친 것이 이게 발견이 되어서 그 집주인이 너무너무 분개하는 이런 장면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내 집이 깨끗하고 좋은 재료로 지어진 줄 알았는데 잔뜩 쓰레기를 갖다가 집어넣은 이런 장면들 다 긁어내고 이제 다시 이제 리모델링하는 이런 필요성이 있을 수밖에 없겠어요. 겉은 너무나 성스럽고 아름답고 세련돼 보였는데 실제로 그 안을 들여다봤을 때 거기가 겉과 완전히 다른 냄새나고 더러운 오물로 지어져 있다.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기분이 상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귀하게 만들었는지 몰라요. 오늘 우리가 지금 여기 있다라고 하는 건 우연하게 여기 있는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의 역사 속에서 외국으로 대한민국이 침략해서 들어간 역사는 저 고구려의 광개토 대왕과 장수왕 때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세종대왕 때 이종무 장군을 시켜서 하도 저 일본 왜구가 우리나라를 쳐들어오니까 쓰시마섬, 대마도죠. 대마도를 정벌해라. 이거 외에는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구백칠십 번을 넘게 외부로부터 침략을 받았어요. 우리나라가 초토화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가까운 역사 속에서 임진왜란 뿐입니까? 그 전에 일제강점기 삼십육 년, 그리고 그 이후에 저 중국 세력들에게 정묘호란, 또 병자호란, 그 또 고려시대에는 저 몽고에 의해서 원나라가 우리나라를 지배해버렸습니다. 삼별초 항쟁을 벌였지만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 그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몰라요. 임진왜란 때는 막 코 베가고 귀 베가고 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지요. 그런데 그렇게 많이 죽는 구백칠십 번의 역사 속에서 지금 인간 권혁철이가 여기 있다라는 건 우리의 조상들이 한 사람도 죽지 않고 살아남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만약 내 어머니가 죽었다면 저 없는 거예요. 제 우리 할아버지가 죽었다면 없는, 우리 증조 할아버지가 죽었다면 없는 거예요. 그 증조 할아버지의 고조 할아버지가 죽었다면, 고조의 또 고조가 죽었다면 다 살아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그렇게 따져보면 우리가 귀해요, 안 귀해요? 엄청 귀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 같은 것을 살려내시고 여기 있게 하신 것은 이 세상에서 그냥 죄나 짓고 나쁜 짓 하다가 먹다가 놀다가 죽으라고 우리를 여기 있게 만 게 아니에요. 사람이 지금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을 기뻐하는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거예요. 한번 목을 한번 이렇게 잡아볼까요? 목을 한번 손 한번 갖다 대보세요. 이게 목을 딱 만지면서 여러분은 항상 기억을 해야 돼요. 이 목을 얼굴을 씻고 목을 막 이렇게 세수할 때, 아, 오늘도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라고 기회를 주신 거구나. 어떤 경우에도 우리의 목에 붙어있고 숨이, 손을 내리세요. 숨이 쉬어지고 있는 이 시간들은 하나님이 허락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려고 주신 시간이라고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말을 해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 얼굴 표정도 우거지상이라 할지라도, 비록 이렇게 저처럼 막 주름이 깊게 파여 있다 할지라도 이 얼굴을 하회탈을 만들어서 하나님 기뻐하시지요, 기쁘시지요, 즐거우시지요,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잘못 건축하는 거예요. 원망, 불평, 근심, 미움, 증오 이러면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오늘 밥 세끼를 먹고 살 수 있다면 행복입니다. 행복. 겉으로는 좋은 외제 승용차를 타고 있고 좋은 아파트에서 떵떵거리며 살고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야, 저 사람 성공했대. 저 사람 연봉이 일 년에 일억이 넘는데 와, 부럽다. 겉으로는 완벽한데 그 안을 들어가 보면 부인과 대화를 안 해요. 애들은 아버지를 증오하고 무서워하고 미워하고, 아버지는 밖에 나가서 떵떵거리지만 자녀들에게 사랑한다, 내가 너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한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가족들끼리 밥을 먹는 것조차도 없어요. 내가 밖에서는 대통령이고 시장이고 국회의원이고 그리고 무슨 사회단체장이고 그래서 인정을 받는데 집에 들어가면 자식들이 마약을 하고 있고 부인이 바람나 있고, 우리 지금 한국 사회가 이렇단 말이에요. 겉과 속이 완전히 달라요. 밖에서 보는 대한민국은 한글, 한류 열풍, 너무너무 한국을 우리가 닮고 싶어요. 저 경제개발과 저 한국의 문화 강국을 우리가 닮고 싶어요. 세계인들이 주목하고 야, 한국의 발전사를 놀라워하지만 우리 이 안에 들어있는 우리를 한번 보세요. 애를 안 낳고 이십 대는 지금 자살에 거의 노출되어 있고, 이 대한민국이 썩고 부패하고 내면에서는 행복이 없는 이 겉과 속이 다른 것, 어떻게 자식이 부모를 패서 죽여요. 이런 건 이제 뉴스도 안 나와요. 부끄러우니까 통계도 안 내요. 엉뚱한 것만 통계내죠. 기독교가 얼마나 추락했다 이런 걸로 막 해가지고 더 힘을 빼지요. 부모가 자식을 때리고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이런 일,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마지막 때에 빚어질 일인데 이게 지금 우리 한국 사회에서 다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비극을 여러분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마치 오늘 본문에서 미가 선지자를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과 저는 똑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읽은 구절 말씀을 보면 야곱 족속의 두령과 이스라엘 족속의 치리자 곧 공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청컨대 이 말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이게 첫 번째 우리의 삶의 위치예요. 듣는다라는 건 이 귀로 그냥 듣는다라는 그게 아니라 우리 한국말로 표현하면 야, 좀 들어 먹어라. 우리 어머니께서 아주 잘하는 말씀이 야 임마 좀 들어 처먹어라. 들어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듣기만 하고 마는 거예요. 여기서 공기의 음파의 떨림, 이것으로 쟁쟁하다가 말아버리는 것보다 사실은 비극이 없지요. 본문에서 곧 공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이것이 예루살렘, 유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어야 할 인생의 집이고 가정이고 사회 윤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의, 정의지요. 공의와 정직, 이게 기독교인의 최고의 윤리의 첫 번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사람은 심은 대로 거둡니다. 우주의 대원칙입니다.
좋은 것을 심으면 좋은 것을 거둡니다. 나쁜 것을 심으면 나쁜 것을 거둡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속담에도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그럽니다. 농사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윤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심는 것만 거두는 거예요. 태어나는 건 금수저로 태어날 수도 있고 은수저로 태어날 수 있고 흙수저로 태어날 수도 있어요. 그건 우리가 선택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꼴 지어주신 거예요. 그런데 내가 선택하는 삶은 말 그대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흙수저로 태어났어도 하나님의 최고의 가치인 말씀을 붙잡고 공평과 정직의 삶을 사는 사람, 그것을 심는 인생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금수저로 태어났어도 공평과 정직의 원리를 실천하지 않으면, 그것을 인생에 심지 않고 나는 아버지로부터 수십억 재산을 물려받았으니까 나는 일할 필요도 없고 나는 그냥 편하게 살 거야. 골프나 치고, 그리고 이거 가지고 재테크해서 내가 돈 한 달에 얼마씩 내가 그냥 하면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이러고 살 거야. 그러면 결국 그 끝자락이 우울증과 마약 이런 거 외에는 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건 망하는 거예요. 공평과 정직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보기 위해서 책 한 권을 여러분에게 제가 이야기를 좀 해볼까 싶어요. 프로테, 프로테스탄트주의와 아, 프로테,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아, 자본주의 원리라고 하는 책을 쓰신 분이 지금, 지금부터 한 백 년 전에 살았던 막스 웨버라고 하는 세계적인 사회학자입니다. 독일인이었습니다. 이 사람에게 궁금증이 하나가 생겼습니다. 영국은 너무너무 가난한 나라였어요. 십육 세기까지만 해도 정말 가난했어요. 그리고 영국은 프랑스의 식민 지배를 받을 때도 많았고, 그런데 영국이 십칠 세기로 돌아서면서 세계의 최대 강국으로 발돋움하기 시작하더니 십구 세기까지 영국이 막스 웨버가 살 때까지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위대한 나라였어요. 해가 지지 않는다라는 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뭐 동쪽에서 이 해가 서쪽에서 질 때 해가 지는 게 거의 비슷해요. 저 동해안에서 강릉 쪽이나 이쪽 인천에서 해가 지는 시간이 시간차가 한 뭐 십 분, 이십 분도 차이가 안 나요. 그런데 영국이라는 나라는 십팔 세기에 들어오면 영국의 본토가 섬이잖아요. 여기에서 해가 져도 이 그 반대편의 호주, 저 남반구의 호주, 지금의 여기 인도, 여기까지 뭐 아프리카 어디 이 전 세계의 막 영토를 다 넓히고 있었어요. 그리고 완전히 영국에서 그 이제 반대편인 저 아메리카 대륙이 다 영국 거였어요. 그러니까 나라가 어떻게 저 섬나라가, 저 감자만 캐먹던 나라가, 감자도 흉년이 들면 배고파서 떼거지로 수만 명씩 죽어가던 나라가 어떻게 저 섬에서 전 세계를 지배하는 해가 지지 않는 위대한 나라가 될 수 있었을까? 이게 막스 웨버의 고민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독일인인데 영국을 갑니다. 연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영국에 가서 연구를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밝혀져서 천구백일 년도에 책을 하나 써낸 것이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프로테스탄트주의의 프로테스탄트의 윤리와 자본주의라고 하는 이 책이었어요. 별로 두껍지도 않는데 제가 이제 신학교 때 이제 읽게 되었는데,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그 책을 다시 보지 않았어요. 다시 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제 뇌리에 강렬하게 잡혀 있고 제 삶도 역시 거기에 두고 있기 때문에 책을 볼 필요도 없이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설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책의 내용 속에서 막스 웨버가 드디어 십 년 동안 저 영국에 직접 들어가서 발견한 영국이 세계 최고의 나라가 될 수 있었던 이유를 이렇게 밝힙니다. 교회다. 이렇게. 그런데 영국엔 교회가 몇 종류가 있어요. 영국의 국교인 성공회가 있고요. 그리고요 감리교회가 있어요. 그리고요 장로교회가 있는데, 장로교회는 정말 지금 영국에서 작습니다. 그런데 이 장, 이 교회인데 교회 장로교회 때문에 이 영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어마무시무시한 나라가 되었고, 당시에 이 사람이 이걸 쓸 때는 이미 영국에 있었던 장로교회의 그 정신과 그 윤리가 미국 퓨리탄, 즉 청교도라고 하는 이름으로 해서 미국으로 넘어가서 미국 사회를 만들었고, 그래서 막스 웨버가 미국이 이제 앞으로 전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가 될 것이다. 왜? 그 정신이 영국에서 미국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어요. 예언과 같은 내용인데 지금 미국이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정신이 무엇인가 이렇게 봅니다. 원래 장로교회는 스위스 제네바에서 시작을 해요. 스위스 제네바에서 칼빈 선생이 어, 스위스 제네바의 시장이 되면서, 이 사람은 평신도였어요. 평생 안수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의 원리를 따라 제네바 스위스를 어, 스위스의 제네바를 시장으로 그걸 어, 다스렸는데, 그때부터 스위스가 잘 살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그 스위스가 잘 살게 되기 시작하면서 도대체 저 스위스가 뭐가 있냐 하면서 영국에서 배우러 갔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존 낙스 같은 이런 사람들이 스코틀랜드, 영국의 스코틀랜드 한 부분의 사람인데, 여기에서 이제 정치 원리를 배워서 이제 스코틀랜드에 가서 또 스코틀랜드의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스코틀랜드의 의회를 만들어내는데, 이 모든 것이 장로교의 정치 원리를 가지고 이게 다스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나중에 미국의 헌법의 기초를 만들었는데, 여러분 미국 헌법의 기초에 보게 되면 이십칠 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게 어디 정치사냐면 장로교 정치 헌법을 가지고 미국의 헌법을 만들어요. 그래서 미국에는 양원제라는 게 있잖아요. 상원이 있지요. 상원은 오늘날 당회고, 그리고 하원은 오늘날 우리 공동의회 재직회 있잖아요. 이 원리를 가지고 미국의 헌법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서 공의와 정직으로 너희들이 나라를 세웠어야 되는데 피와 죄악으로 세웠다, 이러면서 여기를 갈아엎겠다 그랬어요.
성경의 원리이자 영국을 최고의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만들고 오늘날 미국을 저런 전 세계를 지배하는 이런 나라로 부강할 수 있게 한 기독교적인 원리가 무엇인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정직이고, 두 번째 근면이고, 세 번째 절약이고, 네 번째 절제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죄송합니다. 머리 안 돌아가는데. 정직, 두 번째 근면, 세 번째 절약, 네 번째 절제예요. 이 정신이 이 장로교에서부터 이 정신을 주일날마다 교회에서 이걸 가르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영국을 새롭게 만들고 미국을 새롭게 만들었는데 이것이, 그리고 가만히 보세요. 이 대한민국이 발전할 때 여러분 절약, 절제, 담배, 술, 노름, 어떤 종교에서도 불교고 유교고 이거 하나 절제하라는 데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삶을 들여다보면 우리 대한민국은 술 때문에 망한다는 거 아세요? 점심에 밥 먹으러 가면 남자들은 꼭 소주 한두 병씩 시켜요. 소주 까고 또 일하러 가요. 새벽에도 해장술 먹고요. 술 겁나게 먹습니다. 요즘은 여자들도요. 아니 그는 뭐 담배가 뭐라고 막 담배 꼬랑, 젊은이들은 파이프 딱 끼고 그리고요. 어제도 우리가 원광대 그 유순혁 원사님네 빈소를 찾아서 예배드리고 우리 원광대 앞에 그 대학가에서 어, 어제 치킨 한 마리씩 먹고 이렇게 올라올 때 그 대학가 앞에 애들 여자고 남자고 막 담배 피는데 여기서 담배 피지 저기서 담배 피지 저기서 담배 피지 길거리를 지나가는데 담배 연기를 피하러 다니는데 거기서 야 우리 빨리 갑시다. 이거 욕 먹습니다. 우리 같은 노땅들 여기서 얼쩡거리다가는 욕 먹습니다. 그게 뭐가 좋다고. 여러분, 정직이에요, 정직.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땀 흘려야 된다. 땀 흘려야 된다. 땀 흘려서 먹고 살아야지 쉽게 먹고 살면 안 돼. 요즘 대학생들 어, 비트코인, 부동산, 건물주 되는 게 인생의 목표예요. 정직하지 않은 거예요. 너무 부정직한 거예요. 삶의 윤리가 잘못된 거예요. 정직, 근면해야 돼요. 일찍 일찍 일어나야 되고요. 내가 해야 될 일을 책임감 있게 해야 돼요. 저는 정직과 근면, 절약, 절제, 여러분이 저를 보면서 느껴지는 게 그게 아니던가요? 저는 이 프로테스탄트 이 윤리를 이걸 읽고 나서 난 이렇게 살 거야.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정직하게 먹고 살 거야. 나는 근면할 거야. 제가 새벽 세 시, 네 시 무렵에 일어나는 걸 지금까지 단 한 번 어긴 적이 있던가요? 어제도 그렇게 운전하면서 다섯 시간을 넘게 운전하고 그렇게 힘이 든데도 집에 딱 들어가자마자 유신아, 아버지가 지금 쓰러질 것 같아. 그런데 아버지 지금 운동해야 돼. 운동하지 않으면 체력이 버틸 수 없어. 아버지가 혹시 쓰러질지도 모르니까 너, 그랬더니 아버지 나 다, 다 씻었는데요? 왜? 여덟 시 반이나 됐으니까. 아, 다 씻었지만 아버지랑 운동장 나가자. 혹시 아버지가 쓰러지면 네가 전화라도 하고 심폐소생술이라도 해야지. 이 정도로 몸이 힘들고 어려워요. 왜? 어질어질하니까. 그래서 그 밤에 아이를 데리고 나가서 아버지가 운동장 열 바퀴만 뛸 테니까 너도 뛰려면 뛰고 힘들면 앉아있어. 그랬더니 저도 좀 뛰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막 열 바퀴 땀을 쫙 흘리면서 뛰는 거예요. 몸이 좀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오는 거예요. 절약, 절제. 절약과 절제만 해도 왜 절약을 하지요? 내가 번 돈 좀 절약해서 나누라고 하는 거예요.
십일조도 드리고요, 구제도 하고요, 선교도 하고요, 나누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삶을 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지키시고 한평생 건강한 인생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 놀라운 윤리를 우리 대한민국 교회가 있고 한데도 교회에서 이걸 못 가르치는 거예요. 그냥 치킨이나 먹이고 피자나 사주고 애들 막 용돈이나 주고 막 거의 빌다시피 해서 겨우 교회 데려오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교회에서 애들 청소시키고요, 교회에서 애들 일도 시키고 이러면서 성실, 근면, 정직한 삶은요, 하루아침에 되어지는 게 아니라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유민이가 어? 우리 선교원에 가서 애들하고 이렇게 뭐가 해보면서 하는 말, 엊그저께 밥 먹으면서 하더라고요. 아, 이거 누구누구는 애들이 인내가 없어요. <laughs> 그러면서 끈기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걔 눈에도 보이는 거예요. 제가 우리 아들들 잘 가르쳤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아들들 공부 잘한다, 여러분에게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아니, 뭐 안 잘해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정직하고 근면하고 성실하고 그리고 절약할 줄 알고 그리고 절제하며 나눌 줄 아는 그 삶. 우리 유신이한테 제가 아주 막 혼을 내는 게, 너는 너는 네 자신이 너무 잘하는데 너는 싸가지가 없어. 왜 동생들을 이잡듯이 잡어? 네가 잘한다라는 것 때문에 동생들이 못하는 부분을 네가 좀 긍휼히 여겨주고 그걸 품어줄 줄 알아야 되는데 맨날 선생짓만 하고 맨날 교관 노릇만 하니까 너 그러면 인간관계 다 파괴되는 거야 하면서 긍휼히 여길 줄 알아야 돼. 그거 못하면 너 사랑 못 받아. 너 잘났다고 떠들지 마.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을 건강하게 세워야 되는 것, 우리의 가문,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를 건강하게 세울 수 있는 이 프로테스탄트 원리, 이 기독교의 원리, 그것은 오늘 본문이 말하잖아요. 공평, 공의예요. 공의. 공의가 뭐예요? 하나님의 거대한 의예요. 그 거대한 의 속에는 정직과 근면과 절약과 절제가 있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만들어내야 돼요. 이하로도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기 목이 붙어있고 숨이 쉬어지잖아요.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과 영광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허튼 생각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저 우리 손주들이 잘못 삐뚤어지고 있으면 부모 눈치 보지 말고 혼을 낼 건 혼을 내세요. 목사님은 나중에 손주 생겨봐요. 혼을 낼 수 있는지 보세요. 제가 혼을 내는지 안 낼지. 이쁜 건 이쁜 건데 진짜 이쁜 짓을 가르치란 말이에요. 이게 우리의 삶이에요. 왜? 그래야만이 이어지고 이어지는 이 복을 우리가 다 감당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이 아픈 마음 이 가지고 여러분에게 설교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아픈 마음으로 들으시고 오늘 하루도 멋지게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